한때 트로트계의 혜성으로 불리며 국민적 사랑을 받았던 가수 김용빈에게 갑작스러운 가요계 은퇴설이 불거졌다. 최근 그의 행보가 뜸해지자 팬들 사이에서 불길한 소문이 확산된 것이다. 하지만 오늘 오전 김용빈은 그 모든 억측을 비웃듯 반전의 행보를 공개하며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들썩이게 했다. 바로 새 앨범 타이틀곡 금수저의 포인트 안무 영상을 깜짝 공개한 것. 그의 데뷔 초를 기억하는가? 2011년 싱글 사랑합니다로 혜성처럼 등장했지만 당시만 해도 그는 무명의 설움을 겪던 젊은 가수였다. 하지만 2020년 미스터트롯과 트롯 전국체전에서 연이어 준우승을 차지하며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다. 특히 인생은 드라마, 내 하나의 사람 등 감성 짙은 곡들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의 팬덤 용빈바라기는 김용빈의 선한 영향력을 닮아 끊임없는 선행으로 귀감이 되기도 했다. 그러나 최근 1년여간 김용빈의 방송 활동이 뜸해지면서 혹시 건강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활동을 접는 건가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터져 나왔다. 팬들은 애타는 마음으로 그의 소식을 기다렸고 일부 언론에서는 조심스럽게 그의 거취에 대한 추측성 보도를 내놓기도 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공개된 금수저 안무 영상은 그야말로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안겼다. 그간 김용빈의 시그니처였던 내절하고 진중한 트로트 감성을 벗어나 밝고 경쾌한 멜로디에 맞춰 금수저를 입에 물고 흔드는 귀여운 포인트 안무를 선보인 것이다. 영상 속 김용빈은 이전과는 180도 다른 발랄하고 유쾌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웃음을 선사하며 이게 바로 김용빈의 반전 매력이라는 찬사를 받았다. 관계자는 김용빈 씨가 오랜 시간 공들여 준비한 새 앨범으로 이번 변신을 통해 더욱 넓은 팬층에게 다가가고자 했다고 밝혔다. 이번 금수저 안무 공개는 단순한 컴백 예고를 넘어 트로트 장르를 넘어선 김용빈의 음악적 스펙트럼과 대중성 확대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과연 김용빈은 금수저를 통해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며 국민적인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시킬 수 있을까? 그의 거침없는 행보에 귀추가 주목된다.